네, 안녕하십니까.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스마트 정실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 고향 여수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여수 고객님께서 아버님이 타실 에쿠스 차량의 대행 구매를 원하셔가지고 광주에 있는 차량을 지금 여수까지 가져다 드리고, 어, 아버님이 타시던 오피러스 차량을 타고 지금 이제 광주로 복귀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최초 이제 고객님께서 어, 문의를 주셨던 내용은 어, 아버님께서 타실 차량으로 천만 원 미만으로 에쿠스 신형 차량을 이제 좀 찾아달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어, 아무래도 천만 원 미만이라고 하면은 뭐 사고가 좀 있다거나 아니면 뭐 키로수가 어, 이십만 킬로가 넘어간다거나 이런 차량들이 좀 대부분이라서 어, 그런 차량들 중에서 좋은 내용의 차량을 선별하는 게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다행히 매물을 찾아보던 중 다행히 광주 쪽에 어, 이십만 킬로가 넘지 않고 그 다음에 완전 무사고에 렌트 이력 없는 이 차량이 있어서 어, 이 차량을 고객님께 전달을 해드리고, 차량 내용이 아버님과 부모님들 모두 차량이 이제 뭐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 해가지고 어, 조금 미비한 부분을 보완해가지고 지금 여수까지, 예, 고객님이 계시는 여수까지 차량을 안전하게 탁송을 해드렸습니다. 예, 어제 말씀드린 차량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상태는 되게 괜찮아요. 지금 이쪽 라이트 봐보시면 이거는 복원 작업해야 돼요, 양쪽에. 예, 이쪽도 봐보시면 위쪽 부분이 좀 노란 끼가 있어서 이쪽 부분은 복원 작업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비가 와가지고 예, 표면이 깨끗하게 보이지는 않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 막 문콕이라든지 찌그러진 뭐 스크래치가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에요. 예, 이 부분, 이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저런 부분이 지금 이렇게 미세 물방울이 맺히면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긴 한데, 예, 지금 이쪽 부분도 봐보시면 예, 큰 내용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타이어 봐보시면 타이어는 앞 타이어는 갈아야겠네요. 네, 휠 스크래치 없는 상태고요. 뒤쪽은 tread는 괜찮은 상태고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 있고요. 휠 상태 괜찮습니다. 네, 이쪽 보조석 쪽도 내용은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는 상당히 깔끔한 상태네요. 앞쪽 타이어는 두 개는 교환해야 될 것 같고요. 내부 컨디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 지금 도어 쪽에 여기에 좀 미세 스크래치들이 좀 많은 상태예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예, 나머지 뭐 전자장비 작동은 해봤는데 특이사항은 없는 상태였고요.
네, 지금 타이어 공기압 체크 등 떠 있는데 이 부분은 한번 센서랑, 아니, 그 공기압 체크하면 될 것 같고요. 정품 내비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됩니다. 전반적으로 내부 관리 상태가 그렇게 나쁜 상태는 아니에요. 깔끔하고, 네, 버튼들도 뭐 도색이 벗겨진다거나 그런 부분 없는 상태고, 네, 내부 컨디션은 상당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지금, 지금 또 뜨네. 후방을 갔다가 다시 왔을 때 후방 센서가 한 번씩 저렇게 좀 불규칙적으로 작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 부분은 제가 한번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핸들 부분 내용 괜찮고요. 뒤쪽 시트 부분도 예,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 이제 차량을 매입까지 마무리를 하고 빨리 이 차량을 상사 이전을 해야 돼서 지금 광주로 좀 복귀하는 과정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시간이 네 시 정도 됐으니까 지금 빨리 복귀를 한다면은 오늘 중으로 이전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 차량에 어, 특이사항이 있었다고 하면은 앞쪽 유리에 돌 튀김 자국이 좀 크게 나 있는 상태였어요. 그것을 좀 보완 작업이나 그걸로 될 작업이 아니라 유리 전체를 통으로 갈아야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을 새로 유리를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아무래도 유리를 새로 교환을 하다 보면 앞 유리 쪽에 또 썬팅을 새롭게 해줘야 돼서 그 부분까지 작업을 진행했고요.
어, 그 다음에 라이트, 앞쪽 라이트 쪽에 좀 누렇게 변색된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좀 보완 작업을 진행을 했고, 추가적으로 앞쪽 본네트 쇼바가 양쪽이 모두 나가 있어 가지고 이거 교체 작업 진행했고, 후방 센서 쪽에서 한쪽이 어, 작동을 제대로 안 해가지고 이 부분을 좀 교체 작업을 진행했고요. 마지막으로 엔진오일 점검했더니 엔진오일은 교체 주기가 돼서 이 부분까지 교체를 진행을 한 후 여수까지 탁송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아버님께서 타시던 뉴 오피러스 차량을 타고 지금 광주로 복귀를 하고 있는데, 어, 아버님께서 관리를 되게 좀 잘해 주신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현재 키로수는 십구만 오천칠백구십구 킬로미터, 이제 좀 키로수는 좀 많은데, 어, 외부랄지 내부 관리 상태가 아주 잘 돼 있는 차량이고 또 옵션 또한 풍부해 가지고 어, 또 이제 저가에서 이런 좀 관리 잘 된 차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좀 인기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이 차량도 지금 빨리 복귀를 해서 고객님이 이제 보험을 빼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빨리 가서 상사 이전을 마무리하고, 어, 이 차량도 상품화를 통해서 제가 나중에, 예, 라이브를 통해서 이 저렴한 차, 내용 좋은 차를 소개할 때 한번 이 차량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도 제가 이제 부천을 다녀오자마자 오늘 또 이렇게 여수를 왔고, 내일도 지금 타 지역 출장이 약속되어 있는데, 어, 이렇듯 지금 타 지역에 계신 분들이 저에게 중고차 구매 대행이랄지 이런 부분의 의뢰가 되게 좀 많이 들어오고 계세요. 어, 아무래도 고객분들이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매장으로 방문이 어렵다거나 중고차 구매하는 데 있어 가지고 시간을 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어, 이런 부분을 고객분들 대신해 가지고 제가 이렇게 처리해 드림으로써 고객분들이 좀 더 편안하고 안전하게 중고차를 구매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또 이제 또 이렇게 정실장을 찾아주시지 않나, 이제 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무쪼록 보다 많은 분들이 중고차를 보다 안전하고 편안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어, 제가 더욱 부지런히 뛰어다니면서 이렇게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기록하여 또 다른 분들에게 또 중고차에 대한 거래가 조금 두려우신 분들, 걱정이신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예, 스마트 정실장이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빨리 광주로 복귀해가지고 이 차량에 대한 이전을 마무리하고요. 예, 오늘의 컨텐츠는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에 대한 고민 해결, 이상 스마트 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요? 끝나버렸어?